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공수처가 한명숙 모해 위증 교사 혐의 사건과 옵티머스 수사 중단 외압 의혹 사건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건 모두 윤석열 전 총장을 주요 혐의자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고발이 들어왔으니 수사하는 것이라기보다 의도를 갖고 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접수된 수많은 고발건 중에 윤석열 전 총장이 연루된 고발건을 콕 집어 수사한다는 것도 의도적이고, 추미애와 박범계를 거치며 무혐의 결론난 사안임에도 이를 입건해 수사를 한다는 것도 의도가 의심스럽습니다. 무엇보다 빼놓을 수 없는 이상한 점은 공수처가 아직 제대로 된 수사 역량을 갖추지 못한 상태임에도 굳이 혐의도 발견되지 않는, 그래서 논란만 불러일으킬 이런 사건을 수사한다는 것도 그 의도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현재 공수처 검사는 정원의 절반을 겨우 넘어서는 열세 명뿐이고 이 중에 여섯 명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연수를 받습니다. 그나마 현재 공수처에 남아있는 검사들은 조희연 교육감, 이규원 검사, 이성윤 사건을 수사 중이어서 큰 사건을 추가로 수사할 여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전문 수사기관이고 수사 여건을 갖춘 검찰에서 추미애 박범계 장관 시대를 걸쳐 친정권 반윤석열 검사들이 대거 나서 윤석열 주변을 샅샅이 뒤졌음에도 혐의점이 발견되지 않은 사안을 수사 역량도 크게 부족한 공수처가 나서 새로운 뭔가를 발견한다고 기대하는 것은 환상이고 몽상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조희연, 이성윤 등 수사에 대한 여권의 집중적인 불만과 반발에 윤석열 고발 사건을 균형 맞추기 차원에서 끼워 넣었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또 윤석열을 수사하는 신용을 통해 공수처 인지도를 높여보겠다는 기관의 의도도 읽혀집니다. 그러나 무리한 수사로 드러날 경우 공수처는 큰 역풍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발인은 언론에 다 보도된 내용을 갖고 수사를 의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새로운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무혐의로 결론난 사건을 갖고 시간을 끌고 사건을 계속 주물럭거리는 모습을 보일 경우 역풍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수처 무용론, 해체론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역풍은 공수처만 맞는 것이 아니고 현 정권도 같이 맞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유력 대선 후보인 윤석열을 고의로 흠집 내려는 시도는 현 정권의 배후 공작이 의심받을 수 있고 오히려 윤석열을 띄워주는 역풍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윤 전 총장 측이 언론에 보낸 메시지에서 공수처 고발건에 대해 특별히 밝힐 입장이 없다고 담담히 밝혔는데 사건에 대해 자신감이 없다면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없습니다. 이미 근거 없는 윤석열 괴롭히기, 내쫓기가 윤석열을 대선 후보로 키우는데 결정적인 역풍으로 작용한 사실이 지금까지 확인된 상태입니다. 지금 공수처가 하는 일이 그런 상황을 오버랩 시킵니다. 국민들은 공수처의 윤석열 수사를 보며 추미애와 현 문재인 정권이 윤석열을 괴롭히던 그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떠올릴 것입니다. 이미 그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송영길 등 여당의 윤석열 때리기가 본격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나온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지지도는 폭등하고 문재인 지지도와 이재명 등의 지지도는 폭락하는 뚜렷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간 여론조사 중에 유일하게 윤석열 전 총장이 이재명보다 낮게 나오던 엠브레인 등 네 개 기관이 조사해 십 일 발표한 결과에도 윤석열이 사 퍼센트포인트 오르고 이재명이 사 퍼센트포인트 폭락해 두 사람이 동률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사이에 두 사람 사이에 무려 팔 퍼센트포인트라는 엄청난 여론 변화가 발생한 것입니다. 구 일 나온 한길 리서치 조사에서도 문재인 국정 지지도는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 급락한 삼십사 점 구 퍼센트로 이 기관 조사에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기간 여론에 미친 주요 요인이라면 윤석열의 현충일 공개 행보와 또 여당이 윤석열 파일 운운하며 마타도어식 공격을 가하기 시작한 것이 그 주요 배경입니다. 집권 세력으로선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야권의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인 윤석열 지지도를 조기에 꺾지 않으면 차기 대선이 위험한 상황이고 무리해서 흠집내기를 시도하면 그 역효과로 윤석열 지지도가 오히려 폭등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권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윤석열을 수사하겠다는 공수처도 공수처 인지도 상승과 함께 윤석열 지지도가 끌어올려질 것을 예상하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조의연 수사 착수에 대해 여권이 지나치게 공격을 퍼부어 대니 묵혀뒀던 윤석열 고발 사건을 균형 맞추기 차원에서 윤석열 수사를 하긴 하는데 그 후폭풍은 정권이 져야 할 것이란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공수처 인지도도 높이겠다는 의도가 포함됐을 수 있습니다. 만일 공수처의 의도가 이런 것이라면 현 정권으로선 타격이 더 심할 것입니다.
여권 일각에서 왜 하필이면 검찰에서 무혐의로 결론난 사건을 공수처가 재수사하느냐는 불만이 나오는 것은 그러한 불안감을 반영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조국, 김용민, 최강욱, 추미애, 정청래 같은 자들만이 나서 공수처 수사에 잔뜩 기대를 걸고 있지만 공수처 수사가 몰고 올 역효과에 대한 우려를 감추지 못하는 목소리가 여당 내에 상당합니다. 십일 일 아침 라디오 시사 프로에 출연한 추미애도 윤석열에 대한 공격이 그의 대권 승리 가능성을 더 높여줄 것에 대한 극도의 불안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공수처가 윤석열 수사하는 데 대해 직권남용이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 고발되어 온 것이고 공수처 설립 취지대로 가는 것이라며 윤석열 혐의에 대한 자신감이 크게 결여된 답변을 내놨습니다. 이미 자신이 장관 시절 관련 사안을 내부 조사해 윤석열의 무혐의를 파악해 알고 있는 추미애가 윤석열의 혐의가 없다고는 차마 말을 못하고 말을 억지로 꾸며 내놓은 답변입니다. 그러면서 추미애는 윤석열이 대권 잡은 이후 벌어질 일에 대한 극도의 불안감도 나타냈습니다. 추미애는 검찰을 마음대로 주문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대통령이 됐을 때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공포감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했습니다. 윤석열이 대권을 잡은 뒤 자신을 포함한 문재인과 현 정권의 주요 세력이 검찰의 수사를 받고 사법처벌이 될 수 있다는 극도의 불안감이 반영된 발언입니다. 어리석은 문정권이 윤석열의 대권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행동을 계속해 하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